안녕하세요. 포스코 에너지 탁구단 전지희입니다. 오늘 제가 가르치는 기술을 백핸드 드라이브랑 화이트 드라이브입니다. 제가 생각했던 <laughs> 백 드라이브, 일단 어, 백 드라이브 걸을 때도 화이트 드라이브 거르는 거랑 비슷하게 중심 일단 잘 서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라켓 잡는 반대 발도 중심 잡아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볼 따라서 몸이랑 볼 멀으면 안 되고요. 다 몸속 이게 집어넣을 수 있게, 그리고 중심적으로 다리부터 허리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손가락까지. 아, 저는 이 이쪽 더 신경 많이 쓰거든요. 이, 이렇게.
두 개?
네, 두 개요.
두 개 다 같이 잡아주고 있는.
네, 네. 그러니까 게임 했을 때나 특히 서로서로 이게 상대를 불편하게 해주잖아요. 그러면 서로서로 잘 보내야 되는 거고, 서로서로 상대 불편하게 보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자꾸 서로서로 이렇게 그러니까 연결을 했을 때 거의 그런 공간을 안 생기거든요. 만약에 제가 서브 가지고 있을 때나 아니면 제가 먼저를 현재 잡고 상대를 내 박자 따라갔을 때 이게 제가 저한테 좋은 볼 왔을 때 그런 볼을 생기는데, 근데 만약에 서로 서로 뭐 연결했을 때나 잘 움직였을 때 그 부분에서 그런 박자 쉽게 안 나올 것 같아요. 네. 일단 몸 안에 더 집어넣을 수 이만큼 그러면 더 많이 공간을 생기잖아요. 그러면 그 공간을 많이 생긴 만큼 제가 어떻게 보내는 것 더 틀리는 것 같아요. 여기 공간.
그러니까 다양한, 그러니까 실전처럼 백이 좀 서로 수싸움을 계속 자극적으로 서로 백을 주다가 어느 순간에 이쪽으로 백, 그러니까 빠는, 빠는지 그런 것 좀 보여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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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일단 그러니까 제가 그 전볼 보내는 거 따라서 제가 그 전볼 만약에 너무 상대한테 그 상대방한테 시간을 줬으면 저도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못 보내잖아요. 그러면 일단 제가 그 전볼 따라서 그리고 상대 무슨 볼 온 것 같아. 그러면 전에 미리 계산을 해서 나올 수 있게 해놓은 거고요. 그러면 내가 만약에 그때 그 작전 그렇게 필요해요. 여기 두 번 가면 안 되는 경우 그러면 어떻게 해도 약하더라도 줘야 되는 건데 근데 만약에 그런 그런 그러니까 그 작전 조금 말고 근데 나한테 기회를 왔을 때 필요했을 때 내가 아 이거 기회 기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회 생겼을 때 그러면 내 마음적으로 시간을 더 많을 때 더 잘 뺄 수 있는 거고요. 근데 만약에 서로 서로 이게 너무 싸울 때 볼을 너무 이렇게 오면 그것도 나오기 좀 잘 나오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 일단 그 전볼 제가 볼 맞지는 정도 따라서 제가 회전 주만큼 아 이거 이렇게 온 것 같아. 다음 볼 이렇게밖에 안 왔을 때 제가 선택을 해놓은 거고 아 상대방 어떻게 들이
주냐 어떻게 하냐는 거지. 이로 빼기 전에 네가 뭘 하냐는 거지.
스피드랑 회전 다 있어야 돼요. 회전은 너무 없으면 상대 볼 나보다 더 강하게 올 수도 있고 회전 더 많이 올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부분에서 제가 빼는 상태는 아닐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너무 빠르기만 해도 회전을 없을 때 너무 볼을 이렇게 일자로 왔을 때 저도 이렇게 빼는 박자를 안 나오잖아요. 일단 회전을 주면서 기회를 잡았을 때 빼겠습니다. 이게 끌어, 이게 저한테 끌리기 오잖아요. 마지막 볼을. 그러면 저는 여기서 선택하는 거고요. 이런, 이랬을 때. 아니면 제가 상대를 움직였을 때나 조금만 이로 해다 아니면 이로 줬을 때 하는 거고. 약간 거기서 아니면 제가 느낄 때 여기 상대를 먼저 저한테 이렇게 온 것 같았을 때 이게 작아더라도 작더라도 가는 거고요. 볼을 그러니까 공간 없을 때 더 밀리도 돼요.